<laughs> 자, 갑시다 이번엔 실전. 아, 잠시만 이거 룬 보호막 강타 들고 싶었는데. 아 이걸로 합시, 이걸로 합시다. 룬은 이렇게 정복자랑 돌발일격 들어봤고요. 기력 챔피언이면 롱소드 가는게 맞나? 3포션 들걸 그랬나 그냥? 일단은 뭐 짤막하게 설명하자면 패시브는 스킬 쓴 다음에 강화되고요 스킬 쓴 다음에 대시할수 있는 기술입니다 야집 가죠? 그래 가야겠다

어그로 장난 아니야. 베고, 빠지고. 미니한테도 때리면 기력이 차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탑에서 하면 될것 같거든요? 때리고, 때리고, 빠지고. 이기적이게. 난 대쉬 있으니까. 아, 대쉬로 안 맞으면 돼. 근데 이타 길이를 좀, 와 결박겠는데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야스나 큐맞추이 진짜 빡세겠다. 견제하면서. 와 길이까지 이거 탑 부르죠 상대들로. 아니 이거 쉴드 CC 맞으면 이 타는 안 나가네요. 심지어 평타 강화에 사거리 증가도 있어. 근데 도란 방패라 내가 좀 밀리네. 뭐야 이거 착취에다가 빠지냐 점화 나 근데 점화가 아니구나. 와, 이거 맞냐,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욕한데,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와, 씨. 챔피언이 그냥. <laughs> 선템은, 월식 다 가는 것 같아서, 월식 가보겠습니다. 와, 이거 체, 스킬셋이 그냥. 몇달 해먹겠는데? 너프 먹어도? 아하하개개재어이이뭐뭐이이일일일 <laughs> 아, 이거 이거. 일단, 일단 꿀잼잼하하 <laughs> 밸런스고 자하하하는 사람 입장에서 진짜 겁나 재밌는데요 하드하기하 껌이고 와, 야오이 돌진! 나는맨땅에 돌진. 심지어 기력 챔, 심지어 육렙찍 으면 흡혈 때문에 유지력 까지 미쳤 음. 궁극 패시브에 모든 피의 흡혈과 방관이 있다고 야쑤 어디갔냐 아 밀고 칩 갈까요? 롱소드 3개, 라인복기도 쏠쏠합니다. <laughs> 스킬 써가면서 참, 참고로 돌 벽은 못 넘고, 라인복기도 빨리 할수 있어. 뭐, 기력은 뭐? 적당히 쓰면서 왔어야 되는데 기력이 없네. 아이고, 아 더블 썼어야 되는데 아직 손에 안 익어가지고. 로밍 한번 갈까요 이거? 뭐야? 뭐야? 얇은 벽못 넘어요. 아못 넘습니다. CC 궁극 궁 한번 써볼까? 아 근데 못 맞출 것 같은데 쌩으로 쓰면은. 근데 강화큐가 강화 아니라 두번째 큐도 사거리가 깨긴다 <laughs> 아니 왜 아니 솔킬 따로 왜 이게 어이가 없지 그냥? <웃음> 아니, <웃음> 아니 좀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약간 난 나... 제가 옛날에 제일 재밌게 신챔 나왔을 때 했던 게 조이였거든요. 아, 조이 다음으로 재밌는 것 같은데. 이제 궁극의 지금 방관 시퍼랑 스킬피해별 시퍼 지금 생겼습니다. 궁극 찍어서. 궁극은 근데 빠를 만해요. 얘가 논타겟이라서. 느리면은 아무도 안 맞아 줄 듯. 아까 요네 보이지 않았나? 두나 두나 참고로 99퍼 아이고 무빙 어 쉴드 나있 어, 이거 요안 베사 개인 방관 시퍼. 그애 녀의 스킬 은10의그 흡혈 패시브 에요. 판타온 처럼 개재 밌네. 저지 불가 에다가. 현재 큐 최대 체력 딜큐큐 맞으면은 15퍼 <laughs> <Shut up. 웃음> 평타 때리면은 기력도 없어 기력 없는 거야 이거는 그냥 궁 사거리가 저기 닿네. 요거 요거 근거리 먹을 때궁한번 써봅시다. 아안 맞았고. 딜, 이거 선 딜이 워낙 짧아가지고 그냥 생으로 써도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막 상대방이 좀 방심하면은 돌진기 쓰는 거 아닌 이상 아직왜 대포를 못 먹냐? 쉴드 실드. 쉴드량도 좀 이상하다? 월식 터진건가? 당겨야겠다 할게 없다 본섭 2주 뒤에 나옵니다 다음 템 암템... 양날이 무난한가 그냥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왜요 재밌는데. 이걸 들어 <laughs> 아, 재밌어. 아, 쉴드 빠지고, 빠지고, <laughs> 아, 이렇게 재밌냐? 탱이요? 아니 근데 실드도 공격력 개수 150% 추가 공격력 개수 150% 있어서 탱갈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딜 가면 그냥 실드 있는데 뭐 흡혈도 있잖아요 딜이 세면은 탱이 되는 느낌 흡혈되니까 안 들어오나? 얘는 너프하면 어떻게 해야될지 감다운 온다 근데 아니 저게 다? <laughs> 난 빠지고 아이 진짜 대포 아이고 사거리 쉴드 벗기기가 너무 껌이네, 그냥 아 <laughs> 피하고 아이고 빠져 빠져 쉴드 아, 까비, <laughs> 까비, 까비 와 스태틱. 이거 <laughs> 챔피언 진짜 이거. 아니 근데 얘 진짜 쇼진까지 두르면은 쉴틈 없이 그냥 실드 쓰고 뭐하고 현재 최대 체력 1 9퍼딜 아니지 어뭐 19.7퍼딜 다 맞으면 큐큐 방관 20퍼에요 지금 <laughs> 스킬 흡혈 13퍼고 1 1 8 4 실드 336 오니 판정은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저 평타만 있으면 기력이 의미가 없는 수준인데 이거 그냥. 헛. 호... 아 서렌. 아 짧지만 재밌었다. 아 이게 맞나? 습기 <laughs> 같은데, 진짜. 맞는지 모르겠다. 음. 음.